성경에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줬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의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악성부채나 뭐 찌든 가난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어, 부채를 갚아주시고 어, 가난에서 벗겨주시지 않겠어요? 성경에서 이런 말씀을 어, 수도 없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문제는 교회를 평생 다녀도 어, 이런 가난의 그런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악성 부채에 눌려서 사는 교인들이 많다는 거죠. 어, 이것은 기도를 열심히 해서 되는 게 아니고 평상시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빚을 갚아주세요. 뭐 가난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주구장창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성령과 교제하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사랑하는 백성으로 인정받은 사람, 결국 그런 사람들이 의인이에요. 하나님께서 의인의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성경에 약속하고 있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이런 기도를 해서 성령과 사귀는 교제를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악성 부채나 가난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거지, 지금처럼 어, 희생적인 방법으로 기도 행위를 한다고 해서 들어주는 게 아닙니다. 잘 분별하시기 바랍니다.